송정입니다. 송정. 송정. 두 촉에 신아 두 개입니다. 두 쪽에 신아 두 개. 끝이, 끝장이 조금 잘리 있습니다. 두 쪽에 신아 두 개. 엽은 굉장히 좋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도 세례를 잘 받아서 신아가 넓적하게 올라옵니다. 신아가 깨끗하게 올라옵니다. 엽은 좋습니다. 끝장이 좀 잘리고 색상도 좋고 엽도 큼직하게 올라옵니다. 신아가 아주 신아가 넓적하게 잘 올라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도 세력을 잘 받았어요. 색상도 좋고 엽도 넓적하게 좋습니다. 금액을 저렴하게 내가 드리겠습니다. 구십에 드리겠습니다. 구십에. 자, 엽 좋지요. 뿌리 좋고 뒷장이 조금 잘리는 게 흠입니다. 다른 거는 뭐 점도 없고 깨끗합니다.